안녕하세요. 조카의 일곱 살 남자 쌍둥이들을 돌보고 있는 고모키친입니다. 우리 모두 크림치즈의 고소하고 맛있는 그 맛을 좋아하죠? 오늘은 우리 아이들 간식으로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 가득한 크림치즈를 이용한 홈메이드 수제 쿠키를 만들겠습니다. 버터를 볼에 담고 핸드믹서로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크림치즈도 넣어줍니다. 핸드믹서가 없으셔도 쿠키 정도는 손으로 반죽을 할 수 있어요. 버터와 크림치즈가 잘 섞였으면 소금을 넣고 설탕도 넣고 섞어줍니다. 슈가 파우더도 넣고 저속으로 섞어주세요. 갑자기 고속으로 하시면 가루가 사방으로 날리겠지요. 계란 노른자를 흰자보다 먼저 넣으세요. 노른자에만 있는 레시틴 성분이 유화제 역할을 해서 분리가 일어나지 않게 돕습니다. 나머지 흰자도 넣어줍니다. 중속으로 충분히 크림화시킵니다. 박력분, 베이킹파우더, 바닐라 향을 섞어서 세 번 정도 채를 쳐 입자 사이사이로 공기가 들어가도록 합니다. 크림화된 재료에 체에 친 가루 재료를 넣어서 주걱으로 자르듯이 섞습니다. 날밀가루가 보이는 정도까지만 섞고 나서 우유 두 큰술을 넣고 섞으세요. 깍지를 낀 짤주머니에 반죽을 넣습니다. 손 안에 들어오는 만큼만 쥐고 돌려서 반죽을 쉽게 짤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오븐팬에 실리콘지를 깔고 반죽을 예쁘게 일정한 간격으로 짭니다. 작은 비닐 짤주머니에 블루베리 잼을 넣고 끝을 가위로 자릅니다. 블루베리가 싫으신 분들은 딸기잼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쿠키 반죽 가운데 조금씩 짜주세요. 섭씨 백육십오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이십 분 구워주세요. 가장자리에 구운 색이 살짝 돌면 됩니다. 오븐에서 꺼낸 쿠키들을 쿠키 식힘망으로 옮깁니다. 부드러운 크림치즈 풍미에 블루베리 향이 적절하게 정말 잘 어울리고 달지 않고 기름지지 않아서 수제 쿠키로 추천합니다. 아이들 간식은 물론 어른들 티타임 간식으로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